차가운 도시의 넌 불빛 아래 완벽해 보이는 삶은 종종 가장 어두운 비밀을 감추고 있습니다. 한 유능한 대학 강사의 고요했던 일상이 잔인한 배신과 마주하며 산산조각납니다. 그녀는 자신이 존경받는 교수이자 성공한 사업가인 연인의 치명적인 이중생활, 그리고 그들의 관계를 파괴하려는 비밀스러운 연인의 존재를 알게 됩니다. 진실이 드러나자 질투는 광기로 변하고 단순한 이별 통보는 생사를 건 추격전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그녀는 자신의 명예뿐만 아니라 목숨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혼돈 속에서 거대한 부패의 흔적을 쫓던 한 경제범죄 수사관이 그녀의 유일한 희망으로 떠오릅니다. 밤 열 시, 서울의 겨울바람은 면도날처럼 날카로웠다. 한서연은 두꺼운 코트 깃을 여미며 발걸음을 재촉했다. 마지막 강의와 조교 회의를 마치고 나니 캠퍼스는 이미 짙은 어둠에 잠겨 있었다. 그녀는 한국대학교에서 가장 촉망받는 미학 교수 중 한 명이었지만 지금은 그저 지치고 마음이 무거운 한 여자일 뿐이었다. 머릿속은 온통 낮에 받은 그 메시지들로 혼란스러웠다. 서연 씨가 지금 끼고 있는 그 다이아 반지 사실 내 거였어요. 태준 씨가 당신에게 하는 달콤한 말들 어젯밤엔 나한테 속삭여줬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날아온 사진 한 장. 침대 위에서 낯선 여자와 뒤엉켜 잠든 강태준의 모습, 그녀의 완벽한 남자친구이자 동료 교수, 그리고 성공한 교육 기자재 업체의 대표. 심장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졌다. 배신감보다 더 큰 것은 일종의 모멸감이었다. 자신이 그토록 어리석었다는 사실에 대한 분노였다. 학교 후문으로 이어진 좁은 골목길. 평소라면 가로등 불빛에 의지해 금방 통과했을 길이지만 오늘따라 유난히 어둡고 스산했다. 가로등 몇 개가 마치 약속이나 한 듯 깜빡거리거나 꺼져 있었다. 하, 서연은 흰 입김을 내뱉으며 가방끈을 고쳐맸다. 태준에게 이별을 통보해야 했다. 아니, 통보가 아니라 처리해야 했다. 그와의 관계를, 이 더러운 진실을. 여러분은 영상의 소개 제목 부분을 눌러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